안녕하세요. 민수네 예쁜 정원 가꾸기입니다. 오늘은 요거 화이트 셀렉스 삼색 버드나무라는데요. 요게 지금 한 오월달쯤 되면 요게 새순이죠. 새싹이 나와가지고 색깔이 핑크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종류들이 있는데요. 요건 좀 하얗게 피는 겁니다. 꽃이 핀다기보다 요 새싹이 위에 요런 새싹들이 자라나오면서 하얀색으로 보이는데요. 시간이 지나면 이게 멀리서 보면 좀 꽃, 꽃같이 보입니다. 요게 요즘 이제 각광받고 있는 종류들인데요. 아주 예뻐갖고 제가 가지 몇 개를 꺾고 왔었는데 생각보다 버드나무과가 이거 물만 웬만치 다 주면은 잘 사는 걸로 알고 있고요. 실제로 꽂아 보니까 잘 살아요. 그진 저번에 요런 요런 통에다가 요, 요 통이죠. 여기다가 가득 채워 갖고 했는데 그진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 가지고 지금 이제 이식을 해 갖고 심었는데 이제 두더지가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파는 바람에 바람이 들어가고 공기 들어가니까 이제 죽은 게 몇 개 있어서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그진 다 살았어요. 살았는데 지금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자랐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요. 일단 요거를 이제 이렇게 또 이 차로 이제 삽목을 해봅니다. 해보는데 잘 자랄 거라고 봅니다. 아주 새순이죠. 이거는 뭐 아주 얇은 새순입니다. 생각보다 뿌리 잘 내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삽목할 때는 너무 거름이 좋은 것보다는 이제 그냥 모래흙처럼 물 잘 빠지고 거름이 많지 않은 걸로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나중에 여기 뿌리 내리면 또 뭐 포트에 아니면 이런 작은 화분에 심어 가지고 바로 심을 수 있도록 하던가 다른 방법으로 또 할 겁니다. 일단은 뿌리를 한 삼 주? 삼 주 정도면 내릴 거예요. 이게 한 달 안 가갖고 내려갖고 제가 이렇게 이식을 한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빨리 내립니다. 저기도 이제 막대기에도 꽂아 놓은 거 있는데 저런 것도 보면은 나무 위에서 지금 접붙이기를 하고 있는데 제 방식대로 그냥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이제 어, 접붙이기를 해보니까 그때가 칠월달 한 달 전쯤에 한 달 전쯤에 접붙이기 해보니까 안 돼요. 잎사귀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고 내년 봄에 이제 접붙이기 해보려고 지금 나무를 원목을 잘라 갖고 이제 땅에 심어 놓게 되면 또 뿌리 자라잖아요. 그 상태에다가 이제 접붙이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거 저 지금 접붙이기 해놓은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케이블 타일 가지고 나무와 나무를 이제 껍질을 살짝 벗기고요. 껍질을 맞닿게 해가지고 일단은 붙여놨습니다. 여기 뭐 한, 한 삼 개월, 삼, 사 개월 정도 되면 안 붙겠나 싶은데요. 위에는 이제 죽으면 안 되니까 위에는, 위에는 새싹이 나게끔 놔두고요. 밑에다가 너무 위에다 붙이게 되면 위에가 죽어버리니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밑에다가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요건 지금 밑에 새싹이 나와 있고요. 나무가 일단 살아 있어야 되니까 요렇게 지금 네 있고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묶어 놨죠. 이건 지금 밑에서 이렇게 영양분을 먹기 때문에, 물을 먹기 때문에 일단 살아있, 살아있겠죠. 물을 열심히 줘야 되지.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묶어 놓고 바짝 묶어야지 이제 쫙 길 바짝 묶어서 이렇게 서로가 맞닿게. 위에 뭐 순만 한 개만 나오면 되는데, 일단 나중에 요런 거는 이제 위에 거는 잘라버리면 되고, 원대공에서 나오는 건 잘라버리면 되고, 이제 나중에 여기 서로 붙기만 붙으면 밑에 잘라버리면 되죠. 원래 요게 굵기로 말하면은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 되는데요. 여기 저 산에서 잘라왔습니다. 같은 종류잖아요. 요 지금 보시면은 새순 나오는 거하고 삼색 버드나무하고 순이 똑같이 생겼어요. 같은 종류로 가지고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한 사 주, 한 달 좀 넘었어요. 넘었는데 요게 지금 이제 뿌리를 다 내렸고요. 확인 안 해봐도 이제 뭐 이게 뿌리를 다 내리고 이제 활착이 돼가지고 뿌리를 지금 뿌리에서 영양분이 올라오고 새순도 지금 옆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런 건 나중에 따줘야 되겠죠. 혹시 나무가 이제 죽을까봐 일단 그냥 두는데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봄쯤 되면은 이제 붙어 있으면은 이제 요게 잎사귀가 뭐 아직 무성하진 않지만은 봄부터 해서 일 년을 키워야지 모양이 안 나오겠나 싶거든요. 그래서 자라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오월달에, 오월달에 이거 삽목 해가지고 이만큼 자란 건데요. 제 허리춤까지 자랐습니다. 사십 도 넘겠죠. 많이 자랐어요. 두더지가 이제 파헤쳐 가지고 많이 죽었는데 잘 자랍니다. 요 햇빛, 햇빛 잘 들어오는 데는 좀 많이 자라고 나무 밑에는 좀 덜 자라고 하는데, 요거를 나중에 이제 키우면서 이제 수형도 잡아도 되고요. 세 개, 네 개씩 해갖고 뭐 하트 모양으로 잡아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모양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가 하여튼 매력적이에요. 이게 울타리용으로 써도 되고요. 빽빽하게 심어갖고 이게 위에를 전지를 해주게 되면 잔, 잔가지가 많이 나와서 울타리용으로도 되는데, 제가 저기 꿀도로 갔다가 천안에 너무 이뻐가지고 사진이 있나 모르겠는데 꿀도로 갔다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거를 조금 가지를 좀 꺾고 왔어요. 깎고 왔는데 생각보다 잘 삽니다, 이게. 요것도 이제 내년쯤에 여기서 지금 가지를 좀 꺾어 가지고 지금, 지금 삽목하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지금 오월 육, 칠, 팔, 구, 삼 개월 좀 넘었는데 이 정도 자랐어요. 두 번 좀 꺾고지 할 정도로. 삽목에 막 겨우 뭐 이 다년생 막 자란 거를 했는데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생명력이 대단한 녀석들이라서 될 거라고 보고요. 또 했습니다. 자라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